우리나라에는 더 이상은 블루오션은 없어요. 내가 한 달에 지금 이백만 원 버는데 내가 삼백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 그걸 엄청 잘하는 거, 특출나지는 거, 최고가 되는 거, 일 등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되게 잘 됐었어요. 좀 커지면서 좀 많이 힘들어지긴 했죠. 결제해야 되는 선생님들 월급이 뭐 몇천만 원 되니까 제 예상과 다르게 모든 것들이 움직였었던 거죠.
그때 좀 어떻게 버티셨어요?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내 스스로한테 내가 실패했다라는 걸 주고 싶지 않았었어요.
돈 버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영렘브란트 코리아 대표를 맡고 있는 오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집도 한 번만 구경해도 될까요?
집 구경하셔도 되는데 뭐 구경할 건 따로 없습니다. 단촐하게 혼자 살고 있어가지고.
네, 보니까 필라테스 그것도 있네요.
예, 맞아요. 예.
필라테스도 하세요?
지금은 약간 장식용이고요. <laughs> 미술 교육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있는데 경제, 어, 트렌드, 에이아이 기술하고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죠.
책도 많네요. 그게 본업에도 좀 도움이 되시는 거예요?
많이 되죠. 많이 돼요.
아,
예. 왜냐하면 제가 하는 사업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미술 교육을 하는 곳이에요. 아이들 창의력과 사고력을 어떤 진단할 에이아이 기술이라든지 학부모들이 뭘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게 만드는 길목을 찾는 거라든지 전문가가 아니니까 저는 계속 공부를 하는 편이죠.
여기 이, 이 책은 뭐예요?
아, 이거는 누가 주시더라고요, 저한테.
어.
이게 이제 신앙에 관련된 건데 저는 사실은 종교가 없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나왔어요?
어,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네.
안 읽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주신 분한테 욕 들을래나? 이 영상 보시면 주신 지 오래됐는데 삼 개월 됐는데. 내 분야 책은 좋아하는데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를 내가 굳이 지금 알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laughs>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건?
들어올 때부터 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는데 이걸 어디다 쓰라는 건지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오! 아, 여기 그럼 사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이 년 됐는데 모르세요?
예, 몰라요. <laughs> 관심 갖는 분야는 미친 듯이 파고드는데 관심 없는 거는 전혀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 제가 하는 일이 생각을 해야 될 게 좀 많아요. 예를 들자면 우리 회사를 브랜드를 어떻게 알릴 것인가, 요즘 사 세와 육 세와 팔 세 아이들을 어떻게 접근을 해줘야 좋을까, 뭐 이런 생각들.
근데 밥도 이렇게 평소에 직접 해 드세요?
어, 솔직히 말해서요, 많이 <laughs> 먹지는 않고 가끔 먹습니다. 해먹습니다. 요리를 못하는 편은 아니고요. 바빠서 못 차려 먹죠. 음, 일이 많아가지고.
음. 실례지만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오십 됐습니다.
아.
오자를 달기 시작했네요. <laughs> 네.
그러면 사업 시작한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십칠 년 됐습니다.
십칠 년이요?
예.
아, 그럼 십칠 년 동안 한우물만 파셨네요.
그쵸. 한우물 맞죠. 이것만 했죠.
오늘은 좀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가끔씩 이제 가맹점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현장 방문해서 현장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많이 가지거든요. 지금은 서초센터 방문할 예정입니다.
음.
근데 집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저도 저런 집에 살고 싶습니다.
사실 수 있어요. 가장 빨리 사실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어, 네.
내 현금 흐름을 키워야 돼. 그 구조를 만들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하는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거. 깊이가 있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더 이상은 블루오션은 없어요. 이 분야는 대박이야. 이건 너무 잘 될 거야. 이건 안 돼. 이런 건 없어요. 우리나라는 이미 모든 분야도 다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분야를 들어가도 내가 들어갈 틈바구니가 적은 거죠. 내가 한 달에 지금 이백만 원 버는데 내가 삼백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 그걸 엄청 잘하는 거. 특출나지는 거. 최고가 되는 거. 일 등이 되는 거예요. 내 하는 분야에서. 거기서 현금 흐름이 커져요. 현금 흐름을 갖고 내가 어떤 거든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 내 자산과 현금 흐름이 같이 가서 부자가 될 수 있죠. 내가 미술학원 사업 시작할 때 사람들은 다 아우 야 요즘 미술학원이 돼? 야 요즘 애들 다 하나도 없어. 그랬어요 저한테. 근데 저는 성공했잖아요. 거기서 방법을 찾는 거예요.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하고 프로그램을 최신의 트렌드와 최고의 교육 시스템으로 만들고 계속 그게 바로 성공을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첫 번째 지름길이에요. 근데 그렇게 현금 흐름을 키우면서 내가 어디에 투자할지를 고민해야죠. 이 두 가지를 같이 갔을 때 경제적인 안정을 누릴 수 있어요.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대표님은 얻으셨는지.
그쵸, 얻은 셈이죠. 근데 이제 계속 투자를 하고 있어서.
궁금한 게 미술학원 브랜드를 외국에서 들여왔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어느 정도 검증됐다고 판단하셔가지고 들고 오신 거잖아요. 근데 처음에 왔을 때 잘 안 됐다고 하셔가지고
예. 음, 처음에는 되게 잘 됐었어요. 그러다가 이 호점을 또 차렸고 좀 커지면서 좀 많이 힘들어지긴 했죠. 그때 당시에 그리고 안 좋은 것들이 좀 많았었어요. 신종플루, 메르스. 그때 당시에 있었던 대통령분께서 영어 교육에 몰입하는 교육 정책을 펼치셨어요.
그러면 안 좋은 거예요?
예체능 시장이 다 죽었죠. 제 예상과 다르게 모든 것들이 움직였었던 거죠.
그때 좀 쉽게 말해서 멘붕이 오잖아요. 멘탈 붕괴.
죽고 싶죠. <laughs> 애들은 오십 퍼센트가 나갔는데 당장 이번 주에 결제해야 되는 선생님들 월급이 뭐 몇천만 원 되니까 막 위장 뒤집어지고 막 아프고 이러니까 일일구를 많이 불렀어요.
그때 좀 어떻게 버티셨어요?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내 스스로한테 내가 실패했다라는 걸 주고 싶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내가 하는 아이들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교육인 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원천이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거다라는 어떤 확신. 그래서 포기할 수가 없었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아들이 한 명 있는데
네.
아이한테 가장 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엄마가 열심히 사는 모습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은 부모의 거울이거든요. 우리 아이한테 너 이거 열심히 해, 공부 잘해야 돼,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엄마와 아빠가 그렇게 살면 돼요. 열심히 살고 열정적으로 살고 노력하고 성실하게 그렇게 살면 자녀는 당연히 그렇게 살게 돼요. 그게 가장 큰 교육이죠. 네, 미술학원이
어? 여기 이 층에도 미술학원이 있네요.
여기 아마 한 건물에 미술학원이 세 개, 네 개 많아요.
경쟁이 치열하네요, 미술학원도.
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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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건물이 미술학원만 세 개인가 네 개 있더라고요.
바로 옆 건물 단독 건물도 있고 이 양쪽 세 상가에도 다 두 개씩 있어서 하면 여기 한 여덟 개는 아홉 개? <laughs> 그중에 제일 잘 돼요. 이거 제가 산 거예요. 피카소.
이게 뭐예요?
피카소 원화 판화로 제가 유럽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서울대 애들이 그린 거, 네, 이건 피카소 이천만 원이에요, 하나가.
이거 여기 애기가 그린 거 아니고 피카소가 그린 거라고요? 이걸? 이 이천만 원이에요? 이거 해석 좀 해주실 수 있나요?
피카소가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가기 위해서 몇십 년을 연습을 했다고 하는데 피카소의 약간 천진난만한 느낌? 요것도 저희 아트페어에 사온 거고.
저 공돌이 젤리요?
네, 저건 제 일 주년 기념으로 산 거고 <laughs> 이거는 되게 비싸죠.
이건 얼마예요?
한 백만 원 정도?
이게 백만 원이요?
네.
우리 원장님이 처음에는 오 층에서 조그맣게 교습소 했어요.
네, 맞-
그렇게 하다가 몇 년 만에 학원으로 나왔죠? 어.
코로나 때 오픈해서 팔 개월 만에 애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러면 처음에 시작은 얼마로 하신 거예요?
교습소는 뭐 인테리어 팔백만 원?
보증금 빼고 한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 육천만 원 정도.
아,
팔백만 원 들어서 조그맣게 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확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까 말한 현금 흐름.
네.
꾸준하게 학생이 육십 명이고 오십 명 있으면 들어오는 돈이 있잖아요. 매달 천만 원 가까운 돈이 들어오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 피카소 그림 살 수 있는 거예요?
학원으로. 그렇죠. 사시는 거죠. 돈 벌어서. <laughs>
아, 그러면 여기는 선생님도 몇 분 계세요?
지금 세 분이세요.
그럼 원생은 몇 명 계세요?
한 백 명 정도 돼요.
백 명이요?
네.
그럼 한 명 수업비가 얼마예요?
십칠만 원이요.
십칠만 원이요?
네.
그럼 천칠백만 원이네요?
네네. 전 좀 되게 좋은 게 또 여기가 월세가 되게 좋아요. 강남인데.
혹시 월세가 어느 정도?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요?
네네.
한 달에 그럼 얼마 버세요?
이제 뭐 비용 빼면은 한 팔백 이상 정도는 받을 것 같아요. 전 좀 구조가 좋은 편이라서 알아보실 때 이제 원비라든지 애 인구수라든지 저희 동네 같은 건 강남이기 때문에 영유아보다는 초딩들 좀 많긴 하거든요.
네.
저는 대신에 뭐 신도시보다 아이들이 없지만 원비가 좀 세고 그런.
강남이니까.
네.
수익 구조하고 다 따져보고 들어와야죠.
네, 그거는 계산하고 와요.
이 오픈할 때 그런 거에 다 감안하고 해요.
네, 대표님 그거 예술의 장 전시 보고 한 거예요.
아, 이번에 한 거? 오, 너무 잘했다.
네, 이, 네, 이거.
원생들이 그린 거예요?
네네, 이것도 예술의
네, 학생들이.
피카소보다 잘 그렸는데요?
어? 선생님도 잘 그렸어.
이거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작품들이 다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온 거예요?
네.
팔세가 한 건데?
근데 딱 보면 보이나 보네요, 이게?
아니 이거를 보고 그린 게 아니라 자기가 그냥 그린 거라니까요. 미술 교육이라는 게 아이들한테 필요한 이유가 창의력이에요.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죠. 영어나 수학이나 과학이나 국어는 정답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그럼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아이들은 뭘 얻을 수 있어요?
생각을 키우고 아이디어를 내는 방법을 알고 그거를 드로잉으로 표현하면서 내가 생각한 걸 구체화하고 표현하고 나타내고 이야기하는 힘이 생기죠.
모든 현실은 사실 상상에서 온 거잖아요. 근데 어른들은 상상력이 자신감이 없잖아요.
전, 저한테 왜 그러시죠?
네. <laughs> 사유를 그림으로 많이 하다 보면 상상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사고하는 인간이 되는 것 같아요. 사고하는 인간이 결국엔 사업도 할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돈으로 연결돼.
여기 교육 프로그램이 뭐 있는지 혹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오늘의 주제는 이거거든요. 이번 주 주제는 닭이 우는 시간이에요. 사실 뭐 어디 가서도 닭을 그릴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닭이 우는 시간이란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호기심을 자극시켜주는 질문들이 발문이거든요, 저희가. 친구들은 꼬끼꼬꼬 우리 새벽에 닭이 우는데 왜 울까요, 우리 친구? <laughs> 빨간 옷 입은 친구?
어...
아침이 됐다고 올까요? 짠! 닭은 시야를 통해서 빛이 들어가면 본능적으로 울게 되어 있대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에게 닭의 특징에 대해서도 알려줘요. 닭은 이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근데 미술이랑은 좀 관련이 없네요.
융합한 거예요. 저희 수업은 다. 미술과 과학, 제가 그랬잖아요. 미술하는 사람이 돈을 벌려면 다른 과목하고 융합하는 능력이 뛰어나야 돼. 다 영어, 연결하는 거예요. 혼자 이 빨간 옷 어린이랑 수업했어요. <laughs>
근데 보니까 이게 원장님들이 이해도가 높으면 더 시너지가 나겠네요.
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림 그리는 사람이 자기는 잘 그려. 내가 잘 그리니까 미술학원을 차려. 근데 아이들을 잘 가르쳐야 되잖아.
음.
그러면 선생님이 되는 거와 내가 잘 그리는 건 달라요. 그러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이 할 수 있나요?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죠? 다니고 싶죠?
지금 저 등록시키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사인 하고 싶죠?
<laughs> 미술학원이 이 건물에만 네 개 있더라고요. 근데 이쪽으로 좀 오신 이유가 있으세요?
같이 다니던 엄마가 되게 좋은 것 같다고 해서 왔는데 아기가 너무 좋아해서.
네. 미술학원도 입소문이 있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오픈할 때는 삼 개월을 통해서 막 모아서 거기서 이제 계속 입소문에 의해서 학원이 커지는 거죠.
미술학원 보내면서 기대하신 게 있는지.
열린 사고 얘는 영어 유치원 다녀서 거기서는 맨날 틀에 맞춰 쓰고 이런 거 하는데 여기 확실히 미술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좀 좋지 않을까 해서 계속 보내고 있긴 해요.
사연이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럼 수업 몇 명이나 하세요?
저희는 최대 네 명 반만 해요. 그 아이들이랑 소통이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못 받아요. 내 닭은 왜 꼭 귀엽고 얘들아 다 알고 있지 왜 울까? 왜 닭?
아침에 일어나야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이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슬퍼서.
닭은 우는 비밀이 숨어 있어요. 빛이 눈으로 들어온 느낌이 나면 그때 우는 소리를 알려준대요. 생김새도 다르대요. 어떻게 다른지 볼까? 여기서 누가 수탉일까?
어, 저는 꼬리가 음, 까만색이죠.
왜 그런 것 같아?
꼬리가 더 크니까.
맞아요. 수탉은 암탉보다 훨씬 몸도 크고 훨씬 꽁지가 이렇게 화려해요. 선생님이랑 관찰했던 거 한번 before에 드로잉 해볼 거예요.
아, 물이 없네, 여기에.
우와, 엄청 멋있다. 이거 지금 무슨 공작새 같은 거 너무 멋있는데요?
어,
어디, 어디, 어디? 오!
우와.
우와.
아, 대표님 보여주고 싶대요.
정말?
아,
보자.
오늘 수탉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 서연이는 수탉이 깨어나가지고 토끼를 깨워줄 거래요.
음. 음.
그래서 거북이를 이길 거래요.
음. <gasps> 어머!
어떻게 좀 잘 그렸나요?
네, 잘 그린 거죠. 잘 그렸다는 것보다 스토리가 재밌는 거죠.
근데 여러 가지 생각이랑 재료로
이야기가 재밌고 자기가 생각하는 구성의 주인공과 그렇지 않은 외부의 환경을 잘 꾸미어서 자기 생각을 고스란히 스토리를 거기 담아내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자기 생각을 표현한다라는 시작은 드로잉에서 시작하고 그림에서 시작하고 미술에서 시작해요. 내 생각을 드로잉하고 표현하는 그 자신감에서 사회에 나와서 돈을 잘 벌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나는 거죠. 돈을 잘 벌고 싶으세요? 미술학원 다니십시오. <laughs>
이건 뭐예요?
나무 위에서 울고 아까 토끼를 깨워주는.
아,
여기 레이싱장이에요. 여기 레이스, 여기 거북이.
아, 여기가 레이싱장이에요?
네, 길이에요. 여기 레이스장. 이 친구는 수탉이 일어나서 엄마를 만나러 가는 거래요.
홍대 모르는데? 봐봐요. 왜요?
그래서 아까 수탉이 더 크고 엄마인데 작아요.
묻었어요. 봐봐요.
암탉이라서. 알을 만들고 있어요. 이 친구는 보호.
아,
이 구름 위에서 보호하는 알들을 만들고 있대요. 황금알이래요. 하엘이의 수탉은 둥, 하늘에 떠 있는 거예요. 구름 위에 있고 여기 둥지에 있는 알을 지켜주는 수탉이에요. 그래서 황금알로 예쁘게. 그래서 이거 문양도 하나하나 손으로 찍기도 하고 다 만들어줬거든요. 미리 작업해가지고.
따님이 그리면 좀 기분이 어떠세요?
아이가 좋아하니까 계속 잘 보내고 여러 가지 많이 배워서 좋죠.
빨리 가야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하엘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앞으로 좀 목표 같은 게 있어요?
구월 이십이일에 미국 가거든요, 제가. 미국 본사.
아,
세계적인 영렘브란트를 키울 수 있는 권리를 저한테 주시면 제가 우리 회사를 정말 글로벌한 회사로 만들고 싶고요. 저는 항상 이 모습 이대로 즐겁게 재미나게 현장에서 있는 게 제 꿈이고 목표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프랜차이즈를 그래도 이백 개까지 내셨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제가 정말 정확히 얘기하고 싶지만 세상에 그냥 얻어지는 건 단 하나도 없더라. 그리고 모든 것들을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죠. 만약에 고객들이 불만이 있어. 그러면 내가 뭘 더 못했을까? 우리 직원들이 자꾸 나가서 알바생이 계속 바뀌어. 그럼 내가 어떻게 더 잘해줄까? 모든 문제를 나로부터 시작해라. 그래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라. 그리고 포기하지 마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길에 올라와 있다.
그럼 아까 힘든 시간도 있었는데 아이를 생각하면서 이제 버텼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음.
아이한테 영상 편지 하나 남겨줄 수 있는지.
우리 아들한테?
네.
아들아, 잘 지내고 있지? <laughs> 엄마가 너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좋은 스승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우리 아들이 엄마의 뿌리고 근간일 거야. 고맙고 사랑한다. 돈 버는 사람들 화이팅!